네, 반갑습니다. 마음AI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격 이만 육백 원이고요. 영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한 모습 장중에 실시간으로 보고 계십니다. 지금 시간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이일 오전 열 시 오십사 분 지나고 있는데요. 지금 시간 기점으로 제가 이 자리에서 감히 불편한 말씀부터 좀 먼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 대응 안 하시면 정말로 큰일 납니다. 제가 자료 받아서 읽어보고 있고요. 이거 보고 나서 이렇게 영상 찍습니다. 마음에이아이가 아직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신선하고 아주 강력한 호재를요, 두 가지나 준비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방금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자, 신선한 호재가 준비돼요. 그럼 세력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하게 호재 나가기 전에 자기네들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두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 과정에서 주가가 올라가 있으면 끄집어 내려버리고요. 마구마구마구 흔들어 버려요. 이거 모르는 개미들은 속수무책으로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도와드리고자 제가 보려고 받아온 자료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중입니다. 필요하신 분들 저 요구하는 거 아무것도 없어요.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마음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원본 파일 그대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료부터 일단 빠르게 받아서 읽어보시고요. 자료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돼요. 그러면 무조건 수익 가져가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두 가지 호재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기사 전문과 함께 몇 월 며칠 몇 시에 기사 나갈지 송출 날짜 적혀있는 자료입니다. 어떤 기사가 언제 나갈지 싹 다 적혀 있어요. 그거보다 강한 무기가 있을까요? 단언컨대 없습니다. 단언컨대 절대로 없어요. 첫 번째 호재 나가는 날짜 적혀있죠. 그 날짜만 기억하시고요. 첫 번째 호재 나가기 전까지만 계속 사시면 됩니다. 계속 사세요. 내려가라 내려가라 기도하면서 최대한 싸게 더 많이 사시면 됩니다. 첫 번째 호재 나갈 거예요. 찔끔 상승하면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보실 거고요. 거기서 수익 봤다고 만족하지 말고 두 번째 호재 나올 때까지 계속 기다리시면 됩니다. 두 번째 호재 나와요. 야금야금 올라가던 그 주가 밑도 끝도 없는 수익 만들어낼 거고 말도 안 되게 올라가 있을 겁니다. 자, 두 번째 호재 나오고 나서 싹 다 팔고 나오시면 돼요. 그럼 말도 안 되는 수익을 무조건 가져가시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가요. 저도 고생 많이 해보고 힘들어봤기 때문에 도와드리려고 영상 찍는 거예요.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세요. 좋아요 정도만 눌러주셔도 채널이 성장해서 제가 더 많은 사람들 빠르게 도와드릴 수가 있습니다. 눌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자료는 순차적으로 보내드립니다.
먼저 연락 주시는 분들한테 당연하게 먼저 보내드리니까 내가 좀 성격이 급하고 기다리는 거 못한다 하시는 분들 영상 보시면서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부터 빠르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마음 문자 두 글자 남겨주세요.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보시면요. 마음 에이아이가 알에프엠을 상용화 성공해서 로봇이 이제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을 한다고 합니다. 에이아이를 이제 제대로 진짜로 활용하게 되는 그런 순간이에요. 로봇 두뇌가 이제 상용화됐기 때문에 스마트 시티 국방 무인 체계의 실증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요런 강아지같이 생긴 로봇가 직접 가서 타격을 하고 농사를 짓고 하는 그런 시대가 올 거라는 얘기예요. 자, 피지컬 에이아이라고 불리죠. 자, 매출이 올라가는 소리가 분명히 들리고 있고요. 올라갈 수밖에 없다는 거 당연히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에이아이 난리가 아니잖아요. 근데 확실하게 돈을 버는 그런 회사는 없다. 몇 개 없다라는 점 꼭 알고 가셔야 되고요. 진짜를 빠르게 알아보는 사람이 돈을 벌 수 있습니다. 자료 보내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준비하세요. 공일공 삼공사공 이사오이 마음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자료 무료로 빠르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더 많은 분들 도와드리고 싶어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셔서 채널 성장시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